솔로몬의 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적어도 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간 것이 죄입니다. 우리하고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입니다. 모세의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과 명령을 지키겠다고 약속했고, 하나님은 그 언약의 기초에서 나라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백성들이 이렇게 모여갖고 의견을 내서 민이 주가 되는 그런 세상, 그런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민족을 형성하시고, 그리고 너희는 선민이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를 따르면 내가 너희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리라. 그래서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출애굽기 19장 이하에 이러한 기본 법을 십계명으로 정하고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만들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입니다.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가 영원하리라. 이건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왕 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심에 어떤 때는 세상의 왕을 세우셔서 그로 하여금 너 법도와 율례를 지키겠느냐 기름 부으셔서 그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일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이제 우리는 사울왕을 거쳐서 다윗과 솔로몬 왕의 마지막 말년의 모습을 만나고, 오늘 이후로 이제 12장서부터는요 나라가 왕국이 분열됩니다. 이 솔로몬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율례와 법도에서 떠났기 때문에 이제 솔로몬 이후에 왕에 대해 나라가 갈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솔로몬의 죄가 뭡니까? 그랬을 때 가장 기본적인 건 율법이요. 신명기 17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왕으로서는 해서 안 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건 첫째가 많은 아내를 거느려서 서로 통혼 교제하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내를 많이 둬서는 안 된다, 왕은. 두 번째로는 군사력에 있어서 말과 마병을 많이 두어서는 안 된다.
세 번째로는 은금을 탐하지 말아야 된다. 부를 쌓아두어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필요할 때마다 부를 주시고 하나님이 필요할 때마다 전쟁을 일으키시도 하고 막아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끼리만 통혼하며 교제해야 된다. 이게 일찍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가셔서 열왕기상 11장 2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대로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일부 예배에 나눈 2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2절을 보시면 일찍이 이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1, 2, 3번 중에 어떤 것이든 서로 통혼해서는 안 되고 너희도 서로 통혼하게 해서는 안 된다. 왜? 그들이 네 마음을 돌려서 우상을 숭배하게 할 것이고 너도 마침내 그러한 죄를 저지를까 봐 단단히 약속하셨습니다. 지난 주일을 지내며 우리가 그 앞에 7장을 읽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엄청난 복을 솔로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솔로몬의 영화가 극치에 달했습니다. 우리 금요기도 때 읽은 10절 같은 부분에 보면요, 이때에는요 방패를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큰 방패, 작은 방패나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은은 쳐주지도 않았고 금으로 방패를 만든다는 건 전쟁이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렇겠지만 여러분 금방패가 적을 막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금이 흔했다는 얘기고 말과 마병을 최고로 많이 거들였습니다. 너무나 많고 다수였기 때문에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부를 누렸던 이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 솔로몬이 많은 복을 받은 사람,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또 입학하는 자녀들을 축복할 때마다 하나님 솔로몬과 같이 지혜롭게 해주시고 솔로몬과 같이 풍성하고 부유한 삶을 살게 해주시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1장부터 9장까지 그러한 삶을 또 살았습니다. 8장에는요 성전을 봉헌하면서 낙성하는데 그 믿음이 어마어마합니다. 최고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자기의 집과 성전을 짓는 20년 동안 그는 정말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받은 풍요를 마음껏 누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에 와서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말씀은 요만큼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이제 모든 풍요 앞에 이스라엘의 왕된 자로서 지켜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분명히 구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과 규례와 법도에 어긋난 삶을 살았습니다. 왕으로서 간단해요. 아내 많이 두지 말아라. 말 많이 두지 말아라. 그게 네 힘이 되는 게 아니다. 또 너는 부를 많이 갖지 말아라. 하나님 분명히 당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순금 방패와 상아로 만든 보좌와 말과 마병을 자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서두에 분명한 것은 세상의 금방패가 나라를 지켜주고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하기는 세상의 어떠한 말과 마병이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많이 둘 필요도 없고 아내도 많이 거느리고 이 나라 저 나라 공주를 다 데려다가 나의 외교의 정책을 삼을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솔로몬이 이 세 가지를 다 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에서 어긋난 길을 갔기 때문입니다. 배교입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은 죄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정의할 때 쉽게 큰 타켓이 있는데 그 타켓에서 벗어나면 죄입니다. 말씀 바깥으로 넘어간 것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죄라고 가르쳤다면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요 왕의 길입니다. 그런데 말년에 솔로몬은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지 말라 그러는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다 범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 모습을 한번 보십시다. 이제 본문에 들어가셔서 9절에 가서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솔로몬이 마음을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했던 마음이 나이 많아 늙어지니까 여러 왕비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놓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온 여인이, 저 모압에서 온 여인이 온갖 700이나 되는 왕궁을 지키는 모든 왕비들이 얼마나 그를 마음을 빼앗아 결국은 솔로몬이 마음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났습니다. 늙으면서 어리석게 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음성 말씀 듣기보다도 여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결국은 솔로몬이 저희를 사랑하니 옛날 성경은 연애하니 그렇게 써 있어요. 그녀들이 왕의 마음을 돌이켜놨고 솔로몬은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여인에게로 돌아가서 결국 뭐예요? 그 여인이 하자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여인들이 자기 시집 올 때 가져온 온갖 우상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성 앞산에도 우상을 만들고 뒤에도 여기저기도 우상을 만들어 예루살렘을 우상의 소굴로 만들었어요. 큰 성전을 짓고 금으로다가 도배를 했으니 하나님께서 좀 봐주실 거 아니냐. 여러분, 성전을 아무리 크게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여 기름 부어 여디디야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했을지라도 오늘 솔로몬의 마지막은 타락이었고 배교였고 정말 넘어진 자의 삶입니다. 오늘 그 모습은 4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솔로몬이 나이 많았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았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 온전히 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을 시편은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78편 10절과 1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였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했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여러분, 죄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언약을 지키지 아니한 것. 두 번째는 율법을 준행하지 않은 것. 세 번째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잊어버린 것. 여기 시편 78편 10절과 11절이 말하는 죄요. 이 죄를 범한 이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솔로몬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했던 그 마음이 돌이켜 세상 여인들의 꼬임에 빠져 여호와를 떠남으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그 진노가 그냥 이루어지는 거냐? 절대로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일찍이 얘기했으니까 네가 알아서 해. 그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두 번이나 너에게 나타나서 징계를 내리기 전에 두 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앞에 열왕기상 3장에 한번 나타나셨고 열왕기상 9장에 두 번째 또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직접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했으니까 너 그거 알아서 다 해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은 솔로몬이 당사자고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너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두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두 번씩이나 얘기했는데도 솔로몬이 그 하나님의 음성 듣기보다도 늙음의 여인의 음성에 더 귀를 기울였다는 얘기입니다.
왜 죄 짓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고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두워지니까 분별을, 그 지혜로운 솔로몬이 분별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역대하 36장 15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사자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백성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고 선지자를 욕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그 백성에게 임하매 백성들이 만회할 수 없게 됐다. 그게 오늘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사자를 보냈지만 사자를 비웃습니다. 말씀을 주셨지만 말씀을 멸시합니다. 선지자를 보냈지만 선지자를 욕합니다. 예레미야 7장 25절이 똑같은 말씀이에요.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서 부지런히 보냈지만 너희가 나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의 열조보다 더 악을 행하였도다. 하나님이 열심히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내셨지만 청종치 않았습니다. 듣지 않았다는 얘기죠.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목이 곧아가지고요 악을 더 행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몰라서 죄 짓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이 무식하고 무지해서 죄 지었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하지 말라. 더 자세하게 뭐라고 설명합니까? 두 번이나 나타나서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 다른 신을 따라서는 안 된다. 그건 하나님이 10가지 계명을 줄 때 기본적인 겁니다. 열왕기상 앞에 9장 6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숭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준 땅에서 너를 끊어버릴 것이고 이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 전에서도 내가 너를 던져버리려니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의 조롱거리, 이야기거리, 가십거리가 될 거다 경고하셨습니다. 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다른 신들을 좇지 말아라. 그런데 나이 많아 늙으니까 솔로몬이 무지해집니다. 어리석어집니다. 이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아마 이 세상이 생기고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을 겁니다. 세계 최고의 지혜를 가졌던, 그래서 많은 성경을 기록하고 책들을 기록하고 나단 선지자로 하여금 여디디야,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고 하는 칭찬과 명성을 받았던 그 솔로몬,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지어주셔서 너는 여디디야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다, 열국 중에 너와 비교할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도 인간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죄를 지음에 있어 오늘 솔로몬과 다윗을 얘기할 때 하나님은 다윗도 똑같이 죄를 지었어요. 다윗이라고 해서 죄 안 지었습니까? 다윗도 똑같이 죄를 지었습니다. 솔로몬도 오늘 이와 똑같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다윗 때에는 복을 주시고 솔로몬으로 하여금 이렇게 하시더니 솔로몬 때에는 그 아들 때에 가서 나라가 분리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셨느냐? 오늘 죄에 대하여 본문이 주시는 말씀은 뭔가 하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회개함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말년에 공허한 삶을 살아나가며 세상에 채울 모든 것들을 무엇으로? 1000명이나 되는 처첩으로 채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가족에 대한 얘기도 없고 더 이상 하나님을 제사했다는 얘기도 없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로 회개했다는 얘기도 없고 그 후손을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로 가르쳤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솔로몬의 삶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다윗과 솔로몬의 차이는 뭡니까? 똑같은 죄인이지만 왜 하나님은 다윗은 복을 주시고 솔로몬은 대가 끊어지게 하셨습니까? 그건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들을 때 진심으로 통회하고 회개하고 자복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너무 똑똑한지 너무나 자기를 믿었던지 절대로 회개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 몸으로 온갖 우상을 숭배하면서 한 번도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고 하는 기록이 나와 있지를 않습니다. 물론 죄를 짓지 않는 게 좋죠. 그러나 어떻게 아담 이후에 인간이 죄를 안 짓겠습니까? 다 죄를 짓죠. 그러나 중요한 건 시인하고 고백하며 눈물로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이죠. 몸이 어찌 죄를 안 짓겠습니까? 여러분, 눈으로도 죄를 짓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 이런 얘기했죠. 야, 만일 네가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하죠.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유익하며. 손이 어떻게 죄를 안 짓겠습니까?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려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살면서 눈으로 범죄하고 손으로 범죄한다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나 눈으로 짓고 손으로 지은 모든 죄를 어떻게 잘라내고 뽑아냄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함을 이루어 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건 솔로몬이 이러한 회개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11절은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겠다. 하나님의 판결은 죄인에게 나라를 맡기지 않으십니다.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내가 나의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판결합니다. 내가 결단코 이 나라를 내게서 빼앗아 내 신복에게 주리라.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이 11절의 말씀입니다. 행위를 주님은 낱낱하게 딱 심판하십니다. 판결하십니다. 너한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네가 법도를 지키지 않았다. 솔로몬도 시인할 꼼짝 못하죠. 죄를 범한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행한 일이 있기에 이스라엘은 결국 쪼개지고 신하에게 열을 주고 하나님 다윗에게 약속하신 게 있으니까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한쪽만 솔로몬의 아들인 여로보암에게 주고 그 나라가 겨우 계승될 수 있게 해주십니다. 결국 이어지는 이제 오후 예배에 마무리하겠습니다만 이 나라를 내게 빼앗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는 솔로몬은 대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처음에는 어떠했습니까? 다윗 시대에는요, 지난주일 설교를 기억하신다면 여러분 네 번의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3년 연속 기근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솔로몬 때는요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태평 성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성전을 짓는 동안 궁전을 짓는 동안 정말 부족함이 없는 평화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와서 죄를 짓고 나니까 바깥에 적들이 생각지도 않았던 에돔 사람 하닷 같은, 아주 그건 적같지도 않았던 쓰레기 같은 그러한 것들이 쳐들어옵니다. 북쪽에서는 르손이라고 하는 이가 솔로몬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다 애굽으로 피난 거야. 도망칩니다. 애굽을 의지하기 위해서 애굽의 처를 데려오고 애굽의 공주를 데려왔지만 마지막에 가서 애굽이 그들의 도움이 된 게 아니라 오히려 솔로몬을 대적하려고 하는 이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통해서 오히려 전쟁을 격려하는 그러한 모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본문의 끝은 이렇게 마감을 해요. 내가 네 때에는 너를 이렇게 아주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솔로몬의 나라를 멸하지 않으셨어요. 왜? 다윗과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니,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제라도 좀 회개하고 돌아올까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솔로몬 때에는 심판과 분열을 이뤄내지 않았죠. 그 늘 아쉬운 건 그거예요. 이때라도 정말 눈이 범벅 침상을 적시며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손발이 되도록 빌었다면 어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 1000명이나 되는 이방 여인들을 좀 정리했더라면 어찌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않았겠습니까? 못했어요. 그 내부에서 믿었던 심복이었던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여러분, 살면서 가장 힘든 게 뭐야? 제일 믿었던 심복이 반역을 일으키는 겁니다. 평생을 따라다니면서 감독하던 이가 지파들을 모아 마음을 훔쳐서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10지파를 떼어 왕이 되는 그러한 일을 저지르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마지막에 가서 솔로몬이 죄에 대한 결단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맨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역대하 26장, 우리가 이제 왕들의 역사를 계속 읽어오니까요, 여러 왕들을 경험하면서 느끼는 결론 짓는 하나는 뭐냐 하면요, 어떤 왕이든지 하나님을 찾고 말씀을 따를 때는 하나님이 그 왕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이와 같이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그 역대하 26장에 보면 웃시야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또 묵시를 밝히는 스가랴가 그 옆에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입학합니다. 참 자녀들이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올바른 형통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주십시오. 솔로몬의 태평을 이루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더 간절히 세 번째 기도해야 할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말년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처음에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려서 지혜를 얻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말년에 1000명의 후궁과 처첩을 거느리며 하나님을 떠났다면 그 인생이 뭐 자랑스럽습니까? 여러분, 시편은 이렇게 우리에게 마무리를 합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깜깜한 밤을 지날 때에 우리의 삶의 마지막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전 목회를 처음 시작하면서 저 교동이라고 하는 섬에 가서 목회를 시작했어요. 총각으로 섬에 가서 목회를 시작하니까 저녁 때가 되면 장로님들이 집집에 돌아가면서 식사를 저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5분 장로님 집을 다니면서 저녁을 먹는데 처음에 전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초청을 해서 그 집에 가서 이제 저녁을 먹습니다. 낮에 들어가서 한참 저녁을 먹고 기도하고 밤중에 문을 열고 나오는데 인사는 하고 나왔는데 깜깜입니다. 깜깜.
완전 어둠입니다. 어디가 어딘지를 몰라. 제가 아주 목회를 시작하면서 혹독한 신고를 치렀는데 어디로 들어갔냐면 고추밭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쭈구리가 앉아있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무슨 지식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거기서 제일 필요한 건 빛입니다. 빛. 실오라기 같은 빛이라도 하나 비치면 그거 따라가는 겁니다. 무슨 대학을 10개 나왔다고 그 깜깜한 고추밭에서 어떻게 헤어나옵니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 되어 주셔야 되고 내 길에 빛이 되어야, 멀리도 아니에요. 내 밭에 요만한 빛이 있으면 오늘도 그 빛이 나를 인도하는 거고 내 삶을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깜깜함을 경험하시고 고추밭에 나를 내던지셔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삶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인생 한 걸음 한 걸음 발에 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길에 빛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그 빛이 여러분을 영생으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솔로몬 처음에 초창기 때 아유 나는 아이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그에게 분별의 영을 주셨고 얼마나 지혜로웠습니까? 그러나 오늘 열왕기상 11장에 와서 만나는 솔로몬 어떤 사람입니까? 무지하고 미련해서 실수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에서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면 죄입니다. 마지막 우리가 더 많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기를 원합니까? 나에게 무슨 금방패가 있으면 어떻고 나를 지켜주는 많은 무기가 있으면 뭐합니까? 내가 가야 하는 길은 하나님의 나라고 내가 이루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일진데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오늘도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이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솔로몬의 죄를 보시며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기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죄악으로 어두운 세상을 살아갑니다. 캄캄한 세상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 말씀이 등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내 길에 빛이 되게 하시사 넘어짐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선줄로 생각하는 자마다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교만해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늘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한 걸음 한 걸음 말씀과 동행하는 교회 학교 아이들이 되게 하시고 말년을 살아나가는 우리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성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겸손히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님, 허황된 것들, 유혹들, 쾌락들 더 따르지 않게 하시고 말씀만 따르게 하시고 말씀의 등불로 비추임 받아 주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내 마지막 사는 날 동안 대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배반하는 이들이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